운동 습관 길들이기 10번째 날, 오늘은 복부 운동하는 날입니다. 천장 보고 바닥에 누워 허리가 뜨지 않게 두 손 엉덩이 아래 두고 자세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다리가 내려갈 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그리고 끌어올릴 때는 복부 자극을 느껴주면서 진행해주세요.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일곱, 여덟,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열, 11, 버티는 힘, 12, 조금만 더, 13, 14, 마지막 15. 잘하셨어요. 한쪽 무릎 끌어안고 상체 들어 올리며 더블 레그 스트레칭 준비합니다. 준비, 시작! 끌어당기고 하나, 당기고 둘, 셋, 복부의 힘, 넷, 턱이 들리지 않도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조금만 더, 13, 14, 마지막 15. 잘하셨어요. 초보분들은 무릎 구부려 두 발 바닥에 놓고 트위스트 크런치 준비합니다. 준비, 시작! 조이고 하나, 조이고 둘, 조이고 셋, 조이고 넷. 가능하신 분들은 다리 앞으로 길게 뻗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조금만 더, 13, 14, 마지막 15. 잘하셨어요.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가 들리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저번보다 5초 늘어난 35초 버텨볼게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배꼽을 척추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배에 힘, 머리를 앞으로 살짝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조금 내려주세요. 힘들면 언제든지 쉬었다가 다시 바른 자세로 들어와 줍니다.
조금만 더. 잘하고 있어요. 그대로 그만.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